아프리카 남부의 황량한 평원 깊은 곳, 태양이 대지를 태우고 바람이 조상의 비밀을 속삭일 때 상상력을 뒤흔들고 영혼을 공포에 빠뜨리는 생명체가 숨어 있다. 그 이름은 아이가묵사, 아이가묵사, 발뒤꿈치에 눈을 가진 괴물이다. 그것은 키가 크고 날씬한 몸을 가진 존재로 길고 불균형적인 팔다리를 가지고 있으며 달빛 아래서 불길할 만큼 우아하게 움직인다. 그것의 피부는 마치 그것이 사는 땅처럼 시들고 쭈글쭈글하지만 그 아래에는 강력하고 민첩한 근육이 숨어 있어 어떤 먹잇감이라도 제압할 수 있다. 그러나 가장 소름 끼치는 것은 그것의 눈이다. 발뒤꿈치에 기이하게 달려있는 눈 때문에 주변을 보기 위해 손으로 걸어야만 한다. 아이가묵사는 외로운 포식자로 끊임없이 먹잇감을 찾아 평원을 떠도는 유랑자이다. 발뒤꿈치의 눈은 그것의 시야를 방해하지만 예리한 청각과 뛰어난 후각이 이 결함을 보완하며 신선한 고기의 냄새를 따라가게 한다. 소문에 따르면 아이가묵사는 인간을 단지 먹잇감으로만 여기며 마치 얼룩말이나 영양을 사냥하듯 그들을 사냥한다고 한다. 어둠 속에 숨어 발뒤꿈치의 눈으로 희생자의 모든 움직임, 주저함, 두려움의 징후를 관찰한다. 적절한 순간이 오면 번개처럼 빠르게 돌진하여 긴 팔로 목표물을 붙잡고 면도날처럼 날카로운 이빨로 짐승 같은 분노로 살점을 물어뜯는다. 불행히도 아이가묵사를 마주한 사람들은 모두 공포와 절망에 사로잡힌 이야기를 전한다. 그들은 마치 유령처럼 어디선가 갑자기 나타났다 사라지는 존재를 묘사하며 밤에 울려 퍼지는 비명, 생명체의 잔혹함 아래 부서지는 뼈소리, 모래 위를 물들이고 바람 속으로 사라지는 피를 이야기한다. 하지만 아이가묵사는 멈출 수 없는 존재가 아니다. 그것의 기이한 신체 구조는 곧 약점이기도 하다. 서 있을 때 발뒤꿈치의 눈 때문에 앞을 보지 못하고 약해진다. 이 비밀을 아는 사람들은 이를 이용해 눈이 보이지 않아 먹잇감을 더듬는 동안 도망칠 수 있다. 아이가묵사는 자연이 얼마나 잔혹하고 야생적인지를 보여주는 존재다. 그에 대한 소문은 끊이지 않는다. 영원히 채워지지 않는 굶주림과 피에 대한 갈증으로 인해 지금도 메마른 아프리카 평원을 떠돌고 있다고 한다.